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. 아멘. 그렇습니다. 변치 않는 주님의 사랑. 전라도 제비 목사 자지 팔아서 강도질해서 도둑질해서 사기쳐서 배때기 채우고 처먹고 사는 새끼는 가식적인 사랑, 돈 쫙 빨아먹으려고 고아 출신 가부 출신 여자 돈 많은 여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자지 튼튼하기도 해. 그러면 자지로 700명 800명 여자들 다 씻어주고 재산만 돈만 쫙 빨아먹고 버리고 다른 여자 갈아타고 갈아타고. 그거는 가식적인 사랑. 우리 주님의 사랑은 변치 않는 사랑. <laughs> 우리 주님의 사랑은 변치 않아요. 우리 주님의 사랑은 변치 않아요. 가식적인 사랑이 아니에요. 주님은 진실한 사랑. 그러나 전라도 제비 목사 자지 팔아서 처먹고 사는 제비 새끼, 남들보다 쌍파대기 좀 반반하고 키 좀 크다고 그거 가지고 그냥 얼마나 얼마나 사기치고 매출해서 처먹고 사는 새끼, 그거하고 틀려요. 음식에 독약을 몰래 야금야금 먹여가지고 사람 살해하고, 이딴 게 목사야. 이딴 게 전라도는 다 이런 똥개들, 쓰레기들, 악마, 악질들, 이딴 것들밖에 없어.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진실하신 분, 정직하신 분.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는 사랑. 변치 않는 주님의 사랑은 악한 나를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. 악한 나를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. 오셨네 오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. 내가 건너야 할까 거기서 내 죄 씻었네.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약한 나로 강하게. 내가 주인 삶을 모든 건 내려놓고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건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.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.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. 네, 이곳은 산속이에요. 산속인데 사람이 안 살아요. 꿩이 많고 멧돼지가 많아요. 여기서 밤 12시, 새벽 1시, 2시, 3시에 아무리 드럼치고 소리 지르고 악을 쓰고 기타를 치고 그래도 누가 뭐라는 사람 없어요. <laughs> 그러나 최순애가 살고 있는 한남동 유엔빌리지 앞에 거기 5층 건물, 거기는 아무리 집을 잘 지었어도 층간소음이 있나 봐요.
거기서 뭘 못해요. 시끄럽다고 금방 경찰에다 고발하고 <laughs> 그래요. 거기는 강해설교밖에는 못해요. <laughs> 강해설교 외에는 아무것도 못해요. <laughs> 그 참혹한 십자가에 주 달려 흘린 피 샘물같이 늘 흘러서 죄 씻어 주시네. 값 없어도 다 나와서 내 죄를 구하면 이 눈보다 더 희도록 참성결 얻으리. 남인 노라 남인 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. 한번 쳐볼까요? 변찮은 주님의 사랑 한번 쳐볼까요? 아까 드럼했으니까. 최순애가 아주 오래전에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피아노 반주자였어요. 반주자, 성가대 반주자였어요. 그리고 우리 같이 일하는 목사님은 제 옆에서 색소폰을 불고 저는 피아노 반주를 했어요. 아, 그때는 제가 조금 젊었었는데. <laughs> 지금은 내일 모레 60이 다 돼가요. 할머니가 다 돼가요. 내일 모레 환갑이에요. 아유 참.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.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. 잠깐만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. 이게 지금 악보상으로는 G로 되어 있어요. G, C, D7으로 되어 있어요. 코드가. 그러나 이것을 바꿔가지고 봐요. G로 되는 거는 이거를 F로 바꾸면은 다 이렇게 이걸 또 C로 바꾸면은 12 코드 C, D, E, F, G, A, B, C, C, D, E, F, G, A, B, C, D, E. 그래가지고 코드 12 코드를 다 바꿔가면서 메이저로 마이너로다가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다른 피아노 학원에서 3년 5년 배운 것을 그래도 못 배운 것을 학원비만 자꾸 갖다 내는데 최순이한테 찾아오면은 2달 안에 석 달 안에 피아노 아주 그냥 악보 없어! 악보는 머릿속에 다 들어가 있어. 코드로다가 코드 바꿔가면서 멜로디를 하면서 다 이렇게 칠 수가 있는 거, 그거를 레슨해드려요. 최순애가 연세대학교에 있는데 신촌 로타리 거기서 실용음악 학원을 오랫동안 했어요. 아는 사람은 다 알아요. 악기란 악기는 다 레슨을 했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코드를 바꿔가면서 이렇게. <laughs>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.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. 예, 그렇습니다. 우리 주님은 변치 않는 사랑, 변하지가 않아요.
그 참혹한 십자가에 주 달려 흘린 피 샘물같이 늘 흘러서 죄 씻어 주시네. 값없어도 다 나와서 내 죄를 구하며 이 눈보다 더 희도록 참 성결 얻으리. 남인 노래 남인 노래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. 예, 그렇습니다.
CCTV 막 돌아가네. 우리 집사님이 여기다 뭐 마늘 같은 거 뭐 이것저것 이것저것 많이 심어놨어요. <laughs> 마늘 뭐 이것저것 많이 심어놨어. 원컨대 주께서 내게 <laughs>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. <laughs>